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티비입니다. 자, 이번에 짚어드릴 건 뭐냐면, 최근 그 아크가 매도 패턴이 어떻게 변했냐면, 지금 중요한 게 크게 바뀐 게 있어요. 어제 기준으로 아크가 테슬라를 털기 시작했어요. 여기 보면 테슬라 털었지? 여기 털고 주식수 이렇게 털었죠. 엄청나게 털은 거예요, 지금. 참고적으로 아크 같은 경우는 테슬 한번 털기 시작한 종목은 최소 삼 일은 연달아 계속 털어요. 그거를 제가 어떻게 알고 있냐면, 지금 여러분도 에이알케이케이 아크 이티에프 여기 사이트 들어가면, 사이트 들어가서 뉴스레터를 남기시면 이렇게 메일이 와요. 별거 없어. 어, 제가 그 최근에 계속 모니터링 한 게 뭐냐면 페이팔인데, 페이팔 이엘을 거의 지금 삼 일 연달아 계속 내다 팔고 있어. 그 다음에 티에스엠씨랑 참고하세요. 그리고 아크는 한번 사기 시작하면 한 삼, 사 일은 연달아 산다. 그러면 결국 이제 거꾸로 말했을 때 아크가 안 사다가 갑자기 사는 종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종목을 사시면 아무래도 확률값이 높아진다, 그거죠. 그리고 지금 오늘 그 찌라시 띄우면서 팔아먹으려고 하는 게 뭐냐면, 그 페이팔, 페이팔, 페이팔 찌라시 띄우면서 한 번 더 팔아먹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게노믹 관련주, 유전, 유전자 가위 그런 관련주 있잖아요. 그것도 오늘 찌라시 띄웠더라고요. 그거 띄우면서 그것도 팔아먹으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계속 모니터링 하는 게, 이게 그 검색하시면 티엑스지란 그 게노믹 관련주가 있어요. 정확하게 이제 영어로는 십 엑스 띄우고 genomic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검색하시면 티엑스지라고 나와. 근데 이거 같은 경우 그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기 그 관련 회사 주주를 보면 딱 의심스러운 한 명이 나오는데, 그게 아크우드 누, 아크 돈나무 누나가 여기 거의 임원급으로 있는 것 같아요. 그 저번에 제가 한번 알려드렸죠. 이거 한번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 이건데, 지금 한국 nuclear 뭐 웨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랜드 연구소, 미국 랜드 연구소에 들어가면 되는데, 이거를 자료를 다운받아서 보니까 이래요. 다운받아서 보니까 이게 쭉 자료값이 있는데, 이걸 번역을 하면, 어, 번역이 아니라 어떻게, 이거는 요약문이 되겠구나. 어. 이 팩트는 뭐냐면, 이거의 팩트는 이거예요. 한국이 지금 현재 미국 랜드 연구소에서 한국을 바라보는 핵 관련 한국의 입장이 뭐냐면, 만약에 북한이 저렇게 핵을, 북한이 핵을 미친 듯이 계속 만들잖아요. 그러면 한국이 미국의 핵 우산 역할을 하는데 맞잖아요. 과연 이 한국이 미국을 신뢰할 수 있냐? 한국이 미국을 신뢰 못하는 순간 한국도 핵 개발을 할 거다. 이거를 가장 두려워하는 거예요, 미국은. 한국이 미국을 신뢰 못하겠다. 그 명분을 들면서 핵 개발할 거다. 이거를 가장 두려워하는 거예요. 왜? 신뢰를 못하는 순간 어떤 미국의 꼬봉이인 한국의 역할은 사라지는 거고, 뭐 다른 방법으로 압박도 하겠죠. 하지만은 중요한 거는 한국이 신뢰를 못하겠다 이렇게 대통령이 발표하는 순간 미국이 미국의 어떤 첨단 무기를 한국에도 강제적으로 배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꽁돈으로. 즉 한국은 그걸 역으로 이용을 해야 된다는 거지. 나 미국 너희 못 믿어. 이거를 대외적으로 미국을 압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카드로 압박을 하면서 우리나라는 수출을 해 먹어야 된다는 거지. 반도체 수출이나 여러 가지들을. 이해가 되시죠? 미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그거다. 한국이 미국의 핵우산 역할을 하는데 그걸 못 믿는 거. 그 자료예요. 이거는 제가 유알엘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어, 될 것 같아요. 이 팩트가 그거예요. 유알엘 남겨놓을 테니까 다운받아서 한번 보세요. 한국이 미국의 신뢰를 못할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하다. 왜? 한국이 핵 개발을 할 거니까. 우리는 그걸 역, 역으로 이용을 하면 된다. 어, 그 부분이고, 그 다음에 러시아 수소경제. 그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 팩트는 뭐냐면 한국이 러시아와 러시아 인프라, 인프라 깔 때 한국이, 한국의 어떤 도움이 필요하고 한국이 적극적으로 그에 동의를 했다, 그런 개념이에요. 그렇게 해서 지금 연구 관련 부분에 있어서 어, 엄청나게 연구가 추진이 되고 있다. 그러면 우리의 자녀들은 어떤 공부를 해야 되냐? 러시아어를 본격적으로 배워야 된다. 어? 러시아어. 그리고 러시아 남자는 러시아 여자와 결혼하면 나중에 엄청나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돌아온다. 왜? 북극해가 열릴 거니까. 참고하세요. 그 내용이에요, 그 내용. 즉, 그 러시아 수소 관련, 즉 수소 인프라는 대박이 터진다. 제가 영상 강의 다 했죠. 언제부터? 이십삼 년부터 본격적으로 수소 인프라는 어, 엄청난 테마가 되면서 수소 관련주가 뜰 수밖에 없다. 그 부분. 그 다음에 이거는 어, 그겁니다. 추가적으로 국가가 개발한다, 뭐 삼공팔공, 뭐 주택개혁안 뭐 이런 것들인데, 대상지는 뭐 이런 거예요. 강북, 동구 뭐 이런 거 다 여러분도 한 번씩은 들어보신 거예요. 우선 여기 보면 일 차 선정지 삼월 삼십일일 날 일 차 선정지 이렇게 쫙 했죠.
기억해 놓으세요. 여기 사시는 분들. 그리고 어제 선정된 곳은 이거다. 역세권 부근이다. 개발한다. 즉 아파트 들어온다. 뭐 이렇게 사람이 살 수 있는 공간이 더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준공업 지역은 여기. 그 다음에 저층지구는 이렇게 이쪽 지역이에요. 이 부분으로 투자하시거나 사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유알엘 제가 남겨놓을게요. 보세요. 어, 그 다음에 또 알려드릴 게 있나? 우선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또 생각나면 제가 짧게 짧게 스크립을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